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빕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죠? 이제 날씨가 완연한 봄날입니다. 우리 교회 뒷 공원에 보니까 산수화도 펴 있고 그리고 목련꽃도 핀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확실히 봄은 봄입니다. 좋은 봄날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어서 참 기쁩니다. 이 시간 찬송 한 곡 부르면서 온라인 가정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큰 은혜가 넘치는 복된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팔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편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난해도 성실합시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맞는 말이죠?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바르게 사는 자, 정직하게 사는 자를 말하지요. 그리고 굽게 행하는 자는 부정직하게 사는 자, 바르지 않게 사는 자를 말합니다. 부유하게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 바르게 사는 것이죠. 정직하게 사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면 굳이 뭐 정직하게 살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냥 대충 살면 되고, 그냥 돈이나 많이 벌어서 뭐 마음껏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다가 그냥 죽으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없죠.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바르게 살아야 하는 것이죠. 성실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다 그랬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율법을 지키는 자는 바르게 살고 바르게 살면 부모가 기뻐할 것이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반면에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여기서 음식을 탐하는 자는 단지 식탐이 많은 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먹고 마시고 노는 것을 좋아하는 자를 말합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방탕한 사람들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방탕한 사람과 어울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방탕한 사람 되는 거죠. 그리고 방탕하게 살다 보면 어, 금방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탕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탕자가 자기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 살다가 결국은 어떻게 되죠? 거지가 되잖아요. 허랑방탕하게 살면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식이 되면 그 부모에게 욕을 끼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 믿는 자녀들은 그런 자녀가 되면 안 되고 부모에게 자랑스러운 그런 자녀가 되어야 하죠. 그런 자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일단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사람이 바르게 살 수 있고 또 성공도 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 예수님 믿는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빗나가지 않도록, 방탕한 삶 살지 않도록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잘 가르쳐야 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하면 그 말씀이 그 아이의 삶에 영향을 계속 미칩니다. 그래서 딴 길로 가려고 하다가도 다시 바른 길로 돌아오죠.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어릴 때부터 자녀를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좋은 자녀가 되시길 바라고 또 좋은 부모가 되셔서 정말 바르게 살아가고 또 바르게 자녀들을 키우고 또 부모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중한 변리는 높은 이자를 말하는 것이죠. 높은 이자를 받아서 재산을 늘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재물을 모으면 그 재물이 결국 누구에게 간다 그랬습니까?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에게 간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팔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중한 변리로 재산을 모으면 하나님께서 그 재산을 빼앗아다가 착한 사람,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에게 줄 것이다. 그러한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자놀이해서 돈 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누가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교회 안에서 생활하다 보면 돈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돈이 있으면 뭐 빌려줄 수도 있죠. 그런데 이자를 목적으로 해서 돈을 빌려주면 안 됩니다. 빌려주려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도와주려는 마음으로 이자 안 받고 빌려줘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돈을 빌려줄 때는 어쩌면 이 돈 못 돌려받을 수도 있겠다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빌려줘야 됩니다.
사람이 내가 꼭 갚을게 그렇게 말을 했지만 사정이 생기면 못 갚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이 돈 꼭 돌려받아야 하는데 하는 마음이 있다면 아예 처음부터 빌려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뭐 이 사람이 사정이 있어서 못 갚으면 에이 괜찮다, 뭐 도와줄 마음으로 나 그냥 줄 수도 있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 빌려주면 정말 좋아요. 근데 그런 마음이 아니라면 애초부터 빌려주지 않는 것이 좋다 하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여러분 이제 돈거래 같은 거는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부득이해야 될 경우에는 꼭 두 가지 원칙을 기억하세요. 이자 받으면 안 된다 하는 거하고, 그리고 꼭 돌려받아야 된다 하는 그 마음 없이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줄 마음이 있으면 빌려줄 수도 있다 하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이 돈을 빌려줬는데 그냥 너무 고마워서 이자를 조금씩 줘요. 뭐 그걸 또 굳이 그냥 어, 안 받겠다 그렇게 말할 필요는 없겠죠. 그때는 그냥 고마운 마음으로 어, 이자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애초부터 목적이 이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평상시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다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의 기도는 가증한 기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하세요. 꾸준히 신앙생활 잘하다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도 그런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죠. 근데 평상시에는 하나님에게 관심도 없고 신앙생활도 엉망으로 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이제 다급한 일이 생기면 하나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그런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겠습니까? 안 들어주시죠. 그런 사람은 사람도 안 좋아합니다. 평상시에는 아는 척도 안 하다가 어려운 일 생기면 다가오는 사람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는 정말 먼저 바르게 살고 그리고 어려운 일 당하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저와 여러분들은 가증한 기도하는 그런 사람 되지 말고 정말 바른 기도하는 그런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른 기도는 어떤 기도죠? 바르게 살면서 드리는 기도가 바른 기도죠. 그렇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절 보겠습니다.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죠. 그런 사람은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자기가 파놓은 함정에 자기가 빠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성실한 자는 어떤 자입니까? 바르게 사는 자, 정직하게 사는 자를 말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느냐? 정직한 사람이 되어야죠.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정직한 자에게 악을 행하는 그런 사람 되면 절대로 안 되는 것이죠. 십일 절 보겠습니다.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긴다 그랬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부자니까, 내가 지혜로우니까 이렇게 부자가 된 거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부자라고 해서 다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부자면서도 어리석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시면 어리석은 한 부자 이야기가 나오죠. 이 사람이 농부인데 농사가 잘 되어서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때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죠? 야, 내가 이렇게 부자가 되었으니 이제 오래오래 잘 먹고 잘 살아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뭐라 그러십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이 사람은 굉장한 부자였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왜 어리석은 사람이죠? 자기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자기의 찬란한 미래 계획을 세우고 있으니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이 사람을 그날 밤에 데려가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오래오래 잘 먹고 잘 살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한심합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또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한 부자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선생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질문했을 때 예수님이 가서 율법을 지키라 그렇게 말을 하지요. 그때 이 사람이 뭐라 그런가 하면 율법은 내가 어릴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런 말을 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가서 재물을 팔아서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말한 이유는 구호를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 그 말이 아니라 네가 정말 율법을 다 지켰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런 주문을 하신 것이죠. 근데 이 사람이 부자다 보니 예수님이 하러 간 그 일을 실천을 못합니다. 돈이 아까워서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근심하면서 떠나갔다. 우리 성경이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도 참 어리석은 사람이죠. 여러분, 돈이 아무리 좋아도 영생보다 좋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영생을 포기하고 돈을 선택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부자라고 해서 다 지혜로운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이죠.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안다 그랬는데 자기를 살펴 안다는 말의 의미가 뭘까요? 자기를 살핀다. 자기 자신을 안다. 그 말이죠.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그런 말을 했죠. 소크라테스가 그 당시 최고의 철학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뭔가 하면 자기 자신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자기 자신이 얼마나 무지한 사람인지 잘 알았어요. 그런데 다른 철학자들은 그걸 모르는 거예요. 굉장히 똑똑하고 지혜롭기는 한데 한 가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게 뭐였습니까? 내가 무지하다는 그 사실을 몰랐어요. 그런데 소크라테스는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가장 위대한 철학자가 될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철이 뭔 줄 아십니까? 명철. 명철은 자기 자신을 살필 줄 아는 것이 명철이에요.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명철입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부자 되기에 급급하지만 지혜로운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살필 줄 압니다. 자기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 자기가 얼마나 무지한 사람인지를 알기 위해서 노력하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삽니다. 누가 그렇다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이 그렇게 하지요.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이 어디 있어? 돈이면 다 되지. 그런 식으로 살아가지요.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그 부자도 그런 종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관심이 없어요. 돈만 많으면 다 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지혜로운 사람인지 어리석은 사람인지 뭘 보면 알 수 있는 줄 아십니까? 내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보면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내 관심이 오직 돈에 가 있다. 오직 세상에만 가 있다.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내 관심이 하나님께 가 있고 하나님 나라에 가 있다면, 그리고 내가 얼마나 무지한 사람인지 또 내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 스스로 알고 늘 자기를 살필 줄 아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가난해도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하죠. 그리고 성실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아멘. 찬송 한 곡 부르겠습니다.
주와 함께라면 가난해도 좋아. 참된 부요함이 내 맘에 가득하니까 때로는 날 유혹하려고 세상 바람 휘몰아쳐와도 나는 결코 잊을 수 없어. 자비로운 주의 음성을. 주와 함께라면 병들어도 좋아.
참된 강건함이 내 맘에 가득하니까 때로는 날 넘어뜨리려 거친 파도 휘몰아쳐와도 나는 결코 놓을 수 없어. 따사로운 주의 손길을 내 맘 아시는 주 항상 함께 계셔. 약한 내 영혼에 위로와 능력 주시네. 가난해도 병이 들어도 시련의 밤 어둡고 깊어도 나는 결코 떠날 수 없어. 아름다운 주의 나라를, 주의 나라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밤에도 잠언 이십팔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교훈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이 말씀 우리 마음에 잘 새기게 도와주시고 지혜로운 사람, 성실한 사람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길지 않으니까 별로 어렵지 않죠? 그냥 읽으면 다 이해할 수 있는 말씀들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말씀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죠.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 꼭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과 함께 예배드린 분들은 오늘 뭐 들었는지, 어떻게 느꼈는지, 어떤 사람이 되기 원하는지 한번 질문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말을 들어주시고 아이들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면 또 질문을 통해서 질문을 계속하시면서 바로잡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릴 때부터 가정예배 드리고 하나님 말씀 아이들과 함께 공부하면 그 아이들 주 안에서 잘 자랄 수 있습니다. 빗나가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 자녀들이 다 참 바르게 자라고 또 세상에서도 유력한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가르치면 얼마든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